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밀어치기 시간이라 밀어치기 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설명을 좀 하면서 해야 되는데, 당구대를 반을 딱 나눠서 일적구는 이쪽 위로 넣으셔야 되고, 또 하나는 밑으로. 그러면서 이제 이런 공을 그동안 당구장에서 어떻게 치셨어요?
밀었었죠.
네, 밀어쳤죠. 몇 시 당점을 주고 치셨습니까?
1시.
1시, 예. 그래서 이렇게 서 있는 공하고 또 몇 가지 이해 좀 시켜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동안에는 1시를 줬다면, 예, 뭐 1시든 11시든 일단 상단 주셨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중심을 주고 치시라.
11시간이요? 오.
중심을 주고 치시는데, 네, 중심을 주고 치시는데, 3시 당점에 근 100%, 예, 100%를 치시면서 쭉 밀어서 치시면 돼요. 중심을 주고 치는 이유는, 일적구를 이쪽으로 일명 그냥 편안하게 이해시켜드리면 힘 조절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장점? 예, 그렇게 이해 좀 하시고 한번 보세요. 수구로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100% 두께에다가 스위치 100%가 조금 못 미쳐도 괜찮아요. 90%나 뭐 100% 사이. 그러면서 쭉 빼서 내가 얘를 이렇게 멀리 미는 거예요. 일적구가 이렇게 말하고 쳤는데도 많이 안 올라왔어요. 그 다음 공 봤을 때 이 공으로 일적구를 쳐서 원쿠션, 뭐 직접 끌어치기, 그래서 저쪽으로 보내서 길게 길게 오게 해가지고 이쪽에서 모으기끔 이제 최악으로 서나 안 서나 한번 보세요. 네. 그러면 저쪽에 안 가서도 봐도 큐를 가운데다, 두 공 가운데다 올려놓으면 밀어치기에서 맞힐 수는 있어요.
또
네. 자, 그러면 요번에는 이 큐를 가운데 올려놓고 이 밑으로 공을 세워놓고 내 공은 이렇게 좀 멀리 놔볼게요. 이렇게 멀리. 멀리 놔볼게요. 자, 한번 보시면 100% 밀어서 이 1적구가 밀어서 2적구를 키스 좀 안 나게끔만 설정을 해 놓으시고 지금부터는 이 설명을 들으셔야 돼요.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좀 넘잖아요. 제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했으니까. 두 뼘이 넘어가는 공은 하단 주고 치시는 거예요. 하단.
밀어치기.
예?
밀어치기.
예, 밀어치기인데 하단. 근데 요거 예를 하나 드릴까요? 만약에 스트로크를 하단을 두고 치는데 세게 치시면 여기 끌어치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니라 아주 약하게 치시라는 거예요.
네 뼘 이상일 때, 두 뼘 이상일 때.
두 뼘 이상. 예, 두 뼘 이상 이렇게. 자, 한번 보세요. 5시에다가 당점을 주시고 저 1적구를 100% 맞춘다는 생각에 찬찬히 빼서 내가 이렇게 찬찬히 밀어서 치는 거예요. 1적구 힘 조절하는 거 한번 보세요. 1적구가 이 위로 많이 안 올라가죠, 이 위로. 그러면 당점을 가지고 또 스트로크도 이제 거기에 걸맞게끔 느슨하게 하셔야지, 천천히. 그러면서 얘를 1적구를 올라가게 못하게 하는 당점이라고 이렇게 이해만 하시면 참 좋답니다. 그러면 이제 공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중심에다가 놓고 올라와 있다 이거예요. 올라와 있다. 근데 여기 카메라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있는데 내가 얘를 밀어서 이렇게 내렸다가 올라오게 해주시려면은 이거 그냥 상단 주고 치시는 거라는 거예요. 상단. 상단. 상단으로 주고 쭉 밀어치시면 저 공이 내려갔다 올라오니까, 예, 이렇게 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동안은 무조건 상단을 주고 치셨는데 앞으로는 어떤 기준을 이렇게 제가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도 해보시면 당구장에서 실전 게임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혹시 당구장에서 구름이 너무 좋다? 그러면 당점 조금 더 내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점으로 일적구 힘 조절을 하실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요번에는 요즘 말로 스핀볼이라고 하죠. 스핀볼. 스핀볼. 그 공을 쳐서 공 모으는 방법을 한번 설명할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공이 이렇게 서 있으면요, 이렇게 뒤로 쳐서 맞힐 수는 있지만 뭐 어떤 힘 조절하기가 쉬워 보이진 않으세요. 근데 일단 오늘 밀어치기 시간이니까 조금 이쁘게 봐주시고, 내 수구로 일적구를 밀어서 일적구는 이쪽으로 입사, 반사, 입사, 반사해서 이 코너로 이렇게 들어오게. 나는 노란 수구는 직접 내지 원쿠션 이용해서 맞힌다. 그럼 이쪽에서 모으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 되더라도 한번 잘 보세요. 회전을 많이 주고 치시면 저 공이 덜 도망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3시 당점으로, 예, 내가 얘를 세게 미는 거예요.
두께는
90% 정도 두께. 괜찮아 보이세요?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치면 될까요? 여기다 놔두고 얘를 이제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얘를 저쪽으로 보내서 입사각 반사각으로 또 이렇게 올라오고, 난 여기 가서 막 그냥 즉흥을 하는 거니까 한번 보세요. 회전력을 많이 주시고, 예, 많이 주시고, 얘를, 아니, 잠깐만요. 이거 안 하고 치니까 이게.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아, 조금 짧아져. 저 이적구가 많이 도망가서. 자, 이번에는 이렇게 또 치는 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 일적구가 단단으로 내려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지금의 공은 요렇게 있을 때, 약간 빗각으로 있을 때, 이렇게 하면 일자각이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저 중심으로 향해서 일자각으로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 빼시라는 거지. 그래서 이 일적구를 수구는 3시 정도를 주고 치시는데, 일적구는 90%를 치면서 이렇게 1, 2, 이렇게 3 이적구 쪽으로 올 수 있게끔. 자, 한번 보세요.
제10에 90. 네, 맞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아유, 때렸다. 이 말하고 제가 딱 치려고 말씀하셔갖고 <laughs> 한 번 더 치게.
미안합니다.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이러면서 연습하는 거예요. <laughs> 아, 좀 부족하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아, 부족하네. 부족해. 자, 한 번만 더 하고 안 되면 요걸로 끝나는 걸로.
느낌이 나니까.
예. 자, 보세요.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요. 그래도 아까 세 번인가 네 번 실수하고 이렇게 갖다 놨으니까 그나마 낫네요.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하고 나가지 마시고 그대로 계세요. 설명 좀 더 드릴 게 있으니까. 자, 공이 이렇게 서 있다 이거죠. 예. 오전 강의 시간에 설명한 거 그대로 다 하는 거니까 한번 유심히 들어보세요. 자, 수구랑 일적구랑 한 45도 정도 느낌. 목적구들이 다 쿠션에 붙어 있어요. 그럼 이럴 땐 어떻게 치시느냐? 이건 밀어치시면 조금 곤란하더라는 거예요. 제 경험상. 그래서 이럴 때는 중심을 주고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적구가 붙어 있으니까 일단 1, 2, 3, 4 이쪽으로. 나는 얘를 조금만 더 쳐줄 거니까. 자, 그러면 중심에 주면서 치는 거 한번 보세요. 아, 이 키스 났어요. 나중에 연습하실 때 잘 안 되시면은 얘를 조금만 띄우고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자, 보세요. 각이 이만큼 더 와요. 그러면 저 일적구가 크게 돌아서 이쪽으로 내려오는 모습 보시면 돼요.
몇 시 줬어요?
아무것도 안 줬어요. <laughs> 그냥 가운데.
한 가운데요?
네.
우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쭤보시니까.
한 가운데인데 왜 얘가 안 튀었어요?
이거 보세요. 내가 이쪽을 주는 이쪽 딱 가운데 주고 치고 있어요. 가운데. 가운데 주고 내가 여기 딱 때린 거예요. 네. 지금이 더 이쁘네요. 고맙습니다. 한 번 더 쳐가지고 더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예. 그러면 얘가 여기 있고 얘가 이만큼 나가 있으면 그렇게 쳐도 되는데 회전력을 쓰면서 가는 걸 아시면 더 좋을 수 있겠죠. 네. 한번 보세요. 똑같은 방식으로 치시는데 요번에는 3시 방향으로 2팁에서 3팁을 주시는 게 조금 쉽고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고, 스트로크 이게 막 하지 마시고 한 번만이라도 이렇게 쫙 빼서 그대로 내가 이렇게 쳐보세요. 그러면 저 공만 갔다 온단 말이에요. 이 공만. 나 여기 안 쳐다보고 있잖아요. 저기 올 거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당구는 뭐예요? 암기 스포츠. 연습만이 살길. 자, 그러면 이제 예전에 제가 이제 유튜브 올리려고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한 달 반 조금 넘은 거고요. 그 전에 올려놓은 건 테스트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제 올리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자, 이 공을 설명을 드리면 떨어져 있잖아요. 회전 주고 그대로 땅 치시면은 저 일적구만 돌아서 이쪽으로 모아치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이 공으로 예쳐서 끌어치기로, 또는 끌어치기의 최고공 백볼 저거만 갖다가 오게끔 그냥 입맛대로 치시는 날들이 다 올 거라고 봅니다. 회원들이 열심히 연습하시는 걸 좀 보여주시고, 안 되시면 제가 계속 이해시켜드린다고 했으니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